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류나들 류스펜나의 류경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가을 코디 영상인데요. 사실 제가 유니크한 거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리다 보니까 가끔 가다가 댓글에 평범한 데일리 룩도 보여주세요, 학생 코디도 보여주세요 이런 요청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학생을 포함한 누구든 평범하게는 아니지만 살짝 유니크하면서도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룩들 준비해봤어요. 그런데 솔직히 평범한 데일리 룩만 보여드리면 조금 재미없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소품으로 카메라를 활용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요즘은 관련업에 종사하지 않더라도 사진에 관심이 많거나 즐기는 분이라면 미러리스 카메라 정도는 꼭 하나씩은 들고 다니잖아요. 저도 큐 앤 에이에서 말씀드렸듯 이렇게 미러리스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코디와 함께 활용하려고 캐논 EOS 엠 식스를 가져왔어요. 카메라를 조금 보여드리자면 화이트, 블랙, 그리고 실버까지 있어요. 제가 관심이 많았었는데 마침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사용도 해볼 수 있고 여러분들께 코디로 소개해드릴 수도 있게 되었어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와! <laughs> 제가 이 카메라를 고른 이유를 굳이 말씀드리자면 일단 외관이 정말 예뻐요. 그렇지 않나요? 약간 너무 디지털적이지 않으면서도 앤티크한 느낌도 살짝 들어가서 가을 무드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카메라 있죠? 이것보다 성능이 살짝 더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는 척도 하고 목에도 걸고 소품으로 이렇게 활용을 할 건데요. 그런 것뿐만 아닌 이걸로 직접 촬영도 할 거니까 영상을 촬영할 때 어떤 느낌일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랜만에 제 카메라가 아닌 다른 카메라로 촬영하는 거라서 조금 설레기도 하네요. 여러분도 제가 평소에 촬영하던 영상과 비교해가면서 어떻게 다른지 보시면 더 재밌으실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제안하는 나름 평범한 가을 데일리룩 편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코디는 전체적으로 무채색을 활용한 룩이에요. 가을은 셔츠의 계절이라고 해도 될 만큼 셔츠가 잘 어울리는 때인데요. 저처럼 오버핏 셔츠를 입어주면 조금 더 추워질 땐 이너웨어를 껴입어주면 돼서 지금부터 늦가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코디예요. 오버핏 셔츠를 원피스처럼 매치한 뒤에 그레이를 포인트로 활용해서 무채색이지만 밝은 느낌으로 스타일링해봤고, 함께 매치한 카메라는 실버도 잘 어울릴 것 같지만 포인트를 강하게 주기 위해서 블랙 컬러를 선택해줬어요. 귀걸이도 골드에 그레이 비즈가 있는 걸 선택해 무드를 맞춰줬고, 스커트와 모자에 체크 패턴을 활용해 심심하지 않게 코디했고요. 신발 또한 화이트와 그레이 조합의 아이템을 사용해 통일감을 준 룩이에요.
두 번째 코디는 블루 계열을 선택해 코디해봤어요. 선선한 날씨에 데님을 또 빼놓을 수 없죠. 네이비 후드 집업을 메인 아이템으로 잡고 화이트와 데님을 함께 코디해 무난한 듯 하면서도 너무 편안하진 않은 그런 느낌으로 연출해본 룩인데요. 이 코디는 이너 티셔츠를 기온차에 따라 긴팔 혹은 반팔로 선택해 매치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요. 이 룩은 실버 컬러 카메라와 함께 매치해 이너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도록 해봤어요. 귀걸이는 black and white로 상의 컬러와 맞춰줬고요. 데님진은 사이드 컬러 포인트가 있는 걸 매치해 다리가 길고 얇아 보이면서도 동시에 네이비 아우터와 이어지는 느낌이 들도록 선택해봤어요. 신발도 네이비와 화이트가 주된 컬러인 아이템으로 선택했고요. 세 번째 코디는 맨투맨과 원피스를 레이어드한 룩이에요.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컬러의 플로럴 롱 원피스 위에 약간 스트리트 무드가 느껴지는 맨투맨을 매치해 믹스 매치를 해봤어요. 이렇게 매치할 때는 전체적인 무드가 잘 어우러지게 하려면 각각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골고루 사용하는 게 좋은데요. 그러므로 허리를 잡아주는 벨트는 원피스의 무드에 맞췄고 함께 매치한 캠프캡은 보다 캐주얼 스트리트 느낌이 나는 걸 선택해봤어요. 이 룩에도 실버와 골드 느낌이 같이 나는 귀걸이를 매치했고 카메라는 맨투맨의 포인트 부분과 모자 컬러에 맞춰서 화이트로 선택해봤는데 잘 어울리죠? 신발은 원피스 무드와 잘 어울리도록 옐로우 포인트가 있는 통굽 펌프스를 선택했어요. 네 번째 코디는 요즘 유행하는 호피 셔츠를 활용해봤어요. 하지만 호피 셔츠 자체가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 다른 아이템들은 모두 블랙으로 맞춰 중화시킨 룩이에요. 상의를 셔츠만 매치했을 때는 이런 느낌인데 이렇게 큼지막한 패턴은 보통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니트 조끼로 레이어드에 살짝 가려준 거랍니다. 이렇게 하면 그래도 덜 부담스럽게 호피 패턴을 즐길 수 있겠죠? 그리고 스커트는 테니스 스커트나 미니 스커트를 매치해도 예쁠 룩이지만 저는 좀 더 무난하면서도 동시에 살짝 독특한 느낌을 가미하기 위해 언밸런스 프릴 스커트를 선택했어요. 함께 착용한 knee socks가 한쪽은 이어진 느낌이고 한쪽은 knee socks 높이가 보이기 때문에 언밸런스함을 더 부각해줄 수 있는 매치예요. 이 코디는 블랙 컬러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블랙 카메라를 들면 티가 별로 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실버를 선택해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지면서도 포인트가 되도록 해봤어요. 액세서리는 호피와 잘 어울리는 wood and gold 아이템을 선택했고요. 베레모도 함께 써줘서 전체적으로 풍부한 느낌의 룩을 완성했어요.
네 여러분, 그럼 제가 오늘 이렇게 가을 데일리룩 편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번 코디들은 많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그렇게 많이 평범하지도 않은 그런 룩이니까 괜찮죠? 그리고 이 카메라, 확실히 제가 써보니까 원래 사용하던 카메라보다 사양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색감도 더 잘 잡는 것 같고 영상이 좀 깨끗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보다 더 마음에 듭니다. <laughs> 또 보니까 이렇게 전용 어플이 있거든요. 이걸 활용해가지고 바로바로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한번 같이 해볼게요. 먼저 어플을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게 떠요. 이렇게 간단 연결 가이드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와이파이 이름을 찾아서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연결하면 됩니다. 그러면 카메라 이미지를 이렇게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이건 제가 촬영하면서 찍어놓은 사진인데 딱 두 장을 제가 select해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둘 중에 하나를 다운로드해서 바로 인스타그램에 올려볼게요. 저는 아무래도 대각선으로 찍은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미지 저장을 하고요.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라가서 바로 올릴게요. 이렇게 올린 다음에 뭐 태그도 하고요. 캐논 태그 할까요? 이렇게 캐논까지 태그를 한 다음에 업로드를 해줍니다. 공유! 그러면 이렇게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엄청 간단하죠? 이렇게 여행 중에도 혹은 노는 중에도 바로바로 카메라 사진을 연결해가지고 올릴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카메라는 그냥 이런 식으로밖에 안 되는데 얘는 이렇게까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다양한 각도로 엘이디 화면을 볼 수 있으니까 더 편리했고요. 아무래도 제 거보다 사진이나 영상 화질이 좋게 나오기 때문에 저도 지금 이걸로 바꿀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셀카 찍을 때 이렇게 찍어도 하나도 안 무거우니까 진짜 이게 미러리스의 장점인 것 같아요. 만약 미러리스 카메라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거 캐논 EOS M6 추천드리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다섯 가지 코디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아래 있으니까 꼭꼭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봬요. 안녕!